또
사또 졸업이고 성태형님 저랑 해접이죠?
2대1.
아, 나 사실 졸업장 따버렸네. <clears throat> 야, 쓰면 끝까지 빨간색이네.
뭔데? 상황이 어? 2대2야?
2대1.
2대1.
누가 이긴데?
성태형이.
와, 파미드라 끝났다 이거.
누가?
성태.
와,
모르는 거야 또. 감이 들어가고 또 좋냐?
아직도 모른대.
아, 모르지 이거 뭐 어차피 뭐 돌진개찐이지 문주랑.
또 여기서 근데 문정은 아인슈타인이나 슈퍼히드라가 나와. 또 예술적으로. 와, 이거 좋다. <laughs> 문준이.
다지선데?
문주리 드라군이나 마린 나왔으면 좋겠다.
문정이 형이 왜 빨리는 줄 알아? 씨발 성태형이 1대1 하자고 할 때는 안 하고 내가 하자고 하면 하고. 씨발 감히 행진을 가려?
문주리가 일반 마린이나 드라군, 일반 드라군. 아, 히드라.
아니 감히 행진을 가려 이.
야,
네, 의미 없네.
성태형이 1대1 안 한다 해보니까는 먹이를 데리고 와버렸네, 사또를 갖다가.
아니야, 사또한테 연락이 왔어 갑자기. 자기 코인 먹었다고 꼭 하자고 바로.
사또 사또는 이겼어?
먹이를 데리고 왔어, 먹이를.
어?
이번 해갖고 20만 이긴 건가?
아니지, 차비지.
쟤 본전일걸?
이번에 형이 만약에 지면 성태형만 다 이기면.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니 존나 어이없는 게 문정이랑 나 해서 40만 빨렸잖아. 갑자기 성태형한테 연락이 왔어. 야 문주 방송 중이다. 개운대하러 가자. 그래서 이미 40만 빨렸어. 그러니까
벌써 빨렸어?
벌써 빨렸냐 그러더라고 나한테.
<laughs>
야, 복수 좀 해줘 하고 말했더니 딱 먹었대.
아,
불과 10분 전에 사또 씨발 앞으로 개운디 안 한다고 하면 나 1억 주라고 그래서 그러고 나갔는데 바로 와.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장기전인데.
히드라 터져버렸네.
야, 문준이 4이드라야. 맞아 있다.
슈퍼가 있어?
아 문준이 확실히 저력이 장난이 아니야. 존나 무서워.
저기 아니지.
여기도 이제 또 이렇게 4업 찍고 한 마리 딱 뽑았는데 슈퍼히드라 나오면 역전 아니야.
옵션이 좋아.
과연. 와 히드라 씨발 진짜 문준이 연속 4히드라.
나왔어? 와 씨발.
연속 4히드라.
와 씨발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진짜 런이 또라이급이라니까?
잘 봐라.
설마 또 히드라?
야, 저 눈빛 봐라 진짜. 와.
설마. 아니.
쉽게는 안 져.
따라서 다 잡아. 하나짜리.
누가 유리하냐 지금? 비슷하냐?
성태형이 슈퍼 하나. 잠깐만! 뭐야, 성태형 뽑았네? 슈퍼 히드라.
성태형이 조금 유리한 것 같구만.
하나만, 슈퍼 하나. 이 정도는 거의 비슷하지. 이게 한 마리 뽑기 싸움이니까.
근데 히드라 마리는 역전하기가 쉽지. 드라곤 힘들어도.
히드라 뽑았어. 와, 근데 문정 또 뽑았어. 뭐야, 이 또라이급.
아, 슈퍼 하나야.
성태형 히드라 잘 나와도 후달리겠다.
슈퍼 하나라고.
또라이그.
잠깐만, 둘 다 안 나왔고요.
슈퍼 하나인데 뭐가 의미가 있어.
성태형도 슈퍼 두 개야. 어? 한 마리 더 뽑았다, 문주리. 와, 이제 문주리가 유리하다. 이게 히드라 두 마리가 슈퍼 하나보다 좋더라고.
아, 여기 드라곤이 존나 많잖아 이거. 스커트 빡세.
아, 히드라 안 나왔고. 야,
야, 벌써 뭐야? 8마리야 개체수가?
이거 히드라 터진 것 같은데.
질러대서? 존나 잘 나왔네.
아, 이거 몸 밀릴 것 같은데.
8마리면
안 밀리지. 질러대서 8마리인데.
아, 좆됐다. 조금 밀렸다 이거.
마리. 아, 성태형. 이제부터 누가 히드라 한 마리 뽑냐로 이긴다.
야, 박빙이네.
와, 또 뽑았어, 문주리.
<laughs>
와, 이걸 역전한다고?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진짜 얘는 진짜. 성태형 모아서. 어? 와, 문주리 슈퍼히드라까지. 와, 이걸 2대1을 만든다고요? <laughs>
주황이 히드라 타지면 무서워, 진짜 살벌 타지잖아, 주황이.
아, 진짜. 또 슈퍼히드라. 와, 이거 끝났다, 이거. 11마리야, 3슈퍼히드라. 또 히드라, 미친, 한 부대. 아, 근데 이거 진짜 주황자리가 사기 같아. 어? 성태형도 히드라?
아,
주황이 존나 사기 자리네, 씨발.
뭐가 사기야 씨발. 중앙에서 개작살 나는데.
맨날 한 부대가 나와. 존나 사기야. 내가 주황이겠어, 씨발. 무조건 내가 주황이라고 차에 문주리한테 너 주황자리 안 줘야 돼.
개사기 자리네 주황.
몇 마리 히드라 벌써.
와, 또 알버트까지 나와. 이게 개사기 자리지 이게.
와. 히드라 벌써 한 부대네.
존나 주사기네.
성태형 나랑 개체수 똑같구만.
뭐가 똑같아. 슈퍼 하나에 일반 하나 차이인데. 슈퍼 하나 일반 하나 아니라 아인슈타인까지 잡아놔.
마린도 많네 나보다. 아, 거기서 거기야. 어차피 뽑기 싸움이야. 의미 없어. 어차피 죽을 상황, 둘 다 죽을 상황이 아니잖아.
형은 안 죽지. 풀업을 찍지. 성태형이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업그레이드 6업을 먼저 찍어놨어. 어, 뽑기 싸움으로 가겠다.
야, 슈퍼히드라 세 마리 문주.
이게 슈퍼 하나에 일반 하나 차이인데 업글이 하나 높으면
엄청 차이 나지, 그러면은. 가면 갈수록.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업글 하나 차이여도 형 내가 이거 해봤는데 결국에는 저렇게 하면은 나중에 밀리긴 밀릴 텐데 저기 역시 빨리 11업 찍어도 저기 아인슈타인이 없기 때문에.
나는 이거 끝까지 못해. 근데 업을 내가 평소보다 1을 빨리 찍었어.
근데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긴가민가 해가지고 up 찍어보는 거야. 원래대로라면 난 뽑아야지. 이걸로 안 돼. 영웅 두 마리밖에 안 돼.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문주 뽑을 때 그냥 업그레이드 했어. 마린 슈퍼가 많아가지고 개체수 없어도 되겠더라고.
이거는 성태형이 무조건 업그레이드 하나 빠르니까 그 업그레이드 하나 할 돈으로 세 마리를 뽑아서 무조건 히드라 두 마리 뽑아내야 돼.
뽑아야지.
슈퍼 하나 일반 하나.
히드라 한 마리 정도는 추가가 돼야지. 일반 히드라 두 마리는. 그랬다.
아, 저도 여한이 없다. 원래 처음부터 애초부터 지고 있던 게임인데.
슈퍼가 똑같아도 아인슈타인 때문에 불리해갖고.
근데 처음에 아예 죽어있던 뭐였는데.
와, 잘 막네. 업그레이드 1업 빠른 게 진짜 크네.
문주는 다 쉽게 쳐내네. 둘 다 자리 잡네. 프로 뽑기 싸움 아니냐, 이거 딱 보니까.
근데 이게 히드라가 비싸가지고 먼저 1업을 찍는 구간이 안 나와. 이것도 바로 똑같이 8업으로 시작하잖아. 별로 안 좋아서 먼저 업글 찍는 거. 이러면 결국 밀린다니까. 코어를 빨리 못 찍었다.
개체수가 추가돼야 될 것 같아. 문주는 엄마 나면 되네.
이러면 그냥 풀업까지 그냥 맞아야겠다.
슈퍼가 진짜 좋아.
성공을 좀.
슈터는 잘 잡네. 조금 밀리긴 해도.
아, 그러니까 딱 60원이 유리한 상황이니까 60원으로 영웅 히드라, 히드라, 아인슈타인을 뽑아야 찹이 되는 거거든 지금.
어렵지?
근데 여기 쉴드 깎는 목이 좀 없어.
근데 만약에 뭐 3히드라가 나올 수 있는 거니까.
필드 필요 없어. 그냥 미는 것만 잘 나오면 되지.
오, 근데 막 풀업이 되겠는데? 문주 형이랑 돈이 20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 그러면은 60원 차이도 아니네. 문주 형이 얼마 안 뽑고 업글 눌렀네. 뭐야, 20원, 업글도 20원 빠르네.
너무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차이가 존나 많이 나네. 아, 이거 어쩌고 너무 많이 났다.
상관없어.
자, 리니지.
이거 히드라 안 나오면 뒤지는 거고.
15마리.
그나마 있었던 20원 마저도 옵저버를 밀려서 돈 역전당했어. 이러면 업글도 문주 형이 더 빠르다.
결승 가겠는데, 이거?
근데 아니, 근데 아직 몰라요. 이거 풀업 찍고 바로 히드라 나오면은 막을 수 있어. 문주도 있죠? 문주 슈퍼.
문주 풀업 했네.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히드라가 여기서 최소 슈퍼 히드라 하나 아니면 일반 히드라 두 마리가 추가가 안 되면 성공이에요. 그냥. 와, 문주리 그 와중에 또 히드라. 진짜 또라이급이다 너는. 와.
또라이급.
히드라 나왔어, 성태형. 일단 한 마리 붙었어.
일반이면 첩첩이잖아. 한 마리씩 나온 거니까.
합참인데 또.
안 나오고 나와줘야지. 역전하려면.
이게 나 지금 나오 내가 저거 필요 중요한 게 막을 수가 있잖아.
막을 수,
막을 수가. 저거
막을 수가 있으면서 따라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뽑기 싸움까지 갈 수가 있어.
그러긴 하네. 문주는 시간이 남으니까는 그 시간을 좀 좁힐 수가 있겠네.
똑같이 뽑으면 계속 기회가 생기잖아.
그러긴 하구만.
근데 이게 한 부대가 됐는데도 슈퍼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로는 안 돼.
야, 문주 또 히드라 추가다.
슈퍼 히드라! 와, 이러면 됐다.
야, 이러면 이제 히드라 그냥 한 마리 차이. 다 따라오는데? 이러면 이제 이게 스카웃이 붙어, 이게 다 막아진다고. 슈퍼 히드라에 13마리가. 막 다 막아진다.
스카웃은 다 잡고 이제 옥점 overlord부터 멋있게 하겠네.
한 마리 차이. 와. 다 따라와.
Overlord 가야 돼, overlord.
오, 연속 히드라!
야, 좆됐다. 잡혔다 이거.
그쵸? 이제 히드라 한 마리 많고 아인슈타인 없어.
야,
야, 잠깐만. 역전.
야,
히드라 몇 마리 나온 거야 마지막에? 한 네 마리 나온 건가?
또 히드라! 이거 진짜 잡았어. 히드라. 근데 문정도 히드라. 자, 잠깐만. 이러면은 아인슈타인 대 히드라. 아인슈타인 하나 대
아인슈보다는 일반 히드라가 더 낫지, 지금.
아, 테슬라 씨.
일반 히드라 대 아인슈타인. 과연 뭐가 좋을까요?
앞으로 히드라가 낫지.
아인슈타인이 그래도 더 낫지 않아?
개체수 내가 한 마리 딸리네.
슈퍼 개체수 한 마리 차이, 아인슈타인 대 그냥 히드라 한 마리 차이.
프로 히드라가 낫지.
야, 히드라. 근데 이게 문제가 성태형이 존나 좋은 게 슈퍼마린이 존나 많아.
쉴드 잘 까겠네. 쉴드가 엄청 중요한데.
문주형
여기서 슈퍼히드라
아니네. 문주형도 슈퍼마린 4개나 있네. 문주형이 더 많네.
형 테슬라도 있잖아.
그러네. 와, 근데 또 히드라.
아, 씨발.
슈퍼마린 아니 슈퍼 히드라를 누가 뽑냐 싸움이야. 마지막까지 가면.
그러겠다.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싹 다 메롱이 존나 많이
왜냐면 둘 다 다 잡겠다. 시간 많이 남는다.
찹이야, 찹.
나왔어. 일반 싹 다 메롱 씨발 놈의.
둘 다 시간 많이 남아.
완전 찹.
이건 오히려 그냥 마린 좀 나와서 쉴드 잘 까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히드라는 좋지만은.
슈퍼히드라 뽑아야 돼. 슈퍼히드라 3마리로 둘 다 못 막아, 나중에.
근데 문주가 dragoon이 많다.
또 히드라. 2마리 차이. 문주형 슈퍼마린.
좆됐다 와.
슈퍼마린도 근데 나쁘진 않지.
나쁘지 않지, 슈퍼니 쉴드 걸라고.
문주형 히드라. 성태형 또, 아, 성태형 슈퍼히드라.
와, 히드 터졌네.
야, 이러면 조금씩 차이 나겠다, 이제. 이제 성태형이 잡았어. 슈퍼 히드라가 하나 많은 상황. 아인슈타인 하나 없고. 슈퍼 히드라 대 아인슈타인 상황. 테슬라. 테슬라. 마린의 테슬라 존나 많아서 쉴드 까는 거는 둘 다 슈퍼마린의 테슬라 둘 다 많은 상황. 또 히드라. 야, 근데 이거 진짜 둘 다 너무 비슷하게 나왔어. 근데 문주형은 더 잘 잡네.
슈퍼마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슈퍼마린 내가 더 많아.
뭔가? 더 잘 잡나? 아인슈타인인가 역시? 근데 또 히드라. 둘 다
내가 dragoon이 많이 나와가지고.
야, 이거 재밌겠는데, 이거. 와, 성도 히드라 제 치수 봐. 몇 마리야? 21마리? 한 마리 차이네, 문주랑.
두 마리 차이까지.
베슬이 못 내려간다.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와. 와, 베슬 한 마리도 못 내려갔어.
와, 성태 화력 미쳤다. 와, 뭐야, 베스 못 내려와.
문정도 30초 남고 잡는데 베슬이 못 내려갔어.
야, 또 저런 것도 좀 오랜만에 본다. 베스 못 내려온 거는.
문정 히드라.
와, 화력이 장난 아니네.
거의 참네.
아니, 찹인데 성태이 화력이 엄청 좋죠. 베스를 못 내려올 정도니까.
일반 하나 많고 슈퍼 하나 많아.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슈퍼 하나가 많아. 성태형은 아인슈타인 하나. 슈퍼 히드라 대. 아, 근데 문정 히드라 막 뽑았다. 이런 이게 문정 역전. 이제 아인슈타인 하나 많아. 와, 개박빙이다. 뭐냐 이거? 진짜 뽑기 싸움이다 이제.
야,
이제 누가 아, 문정 히드라 뽑았어 역전.
일단 거시기 나와봐야 알겠다. 저 날파리.
야, 지금 화력 엄청.
알버트도 뽑았어요, 형. 투알버트. 알버트 뭐 의미 없잖아 이제.
알버트 의미 없지.
히드라도 한 마리 더 많아. 근데 성태형 슈퍼 히드라. 어어?
야, 저기서 슈퍼히드라?
슈퍼 히드라 연속 슈퍼 히드라.
와, 연속 슈퍼히드라는 좀 크다.
잠깐만. 이건 좀 큰데?
야, 이슈드?
또 히드라.
오랜만에 명경기에만 나오네.
야, 둘 다 끝판 깰 것 같은데? 또 히드라.
와, 뭐야. 어떻게 저기 터지지? 둘 다 엄청 잘 나왔어, 히드라 근데.
아, 나 dragoon이 너무 많아. 성태형 마린이 많아갖고 이거 마인이나 쉴드 깔 때.
또 히드라.
와, 또 히드라. 씨.
질러, 아, 마린이 못 내려가.
아, 씨발.
와, 히드라 미쳤다.
dragoon이 너무 많이 나왔다 나는.
와, 또 히드라.
졌어, 졌어, 졌어. 마린 너무 차이나.
마린이 존나 많다. 드래곤 대 마린이라서 결국에는 마린 싸움에서 지겠다. 테슬라도 두 개나 있고 여기까지.
야, 시간이 막 30초씩 남아버리네.
야, 히드라 몇 마리 나온 거야?
어, 미쳤다, 진짜. 이건 끝판 깨겠다.
둘 다 깨, 둘 다. 이렇게 문정, 문정은 히드라 추가되고 성평 안 되는데. 야, 한 마리 놓쳤어. 거의 비슷하네. 둘 다 화력이 족발이.
야,
문정 또 히드라. 이러면은 내가 볼 때 거의 그냥 5대5인 것 같은데, 지금.
누가 더 빨리 끝판 깨냐네. 아, 근데 마인에서 근데 문주형도 마인 잘 잡을 것 같은데. 진짜 쏟아버리네.
아, 걔 씨발놈에 싹 따라면 왜 쳐나오는 거야? 말이나 나오지.
와, 와, 씨발.
야, 비트 좆빠져본다, 이거.
장난해. 야, 끝판을 누가 먼저 깨냐네. 문주형 또 아인 끝판이네. 뭐야, 근데 진짜 끝판 누가 먼저 깨냐네. 마인은 확실히 문주형이 더 잘 잡긴 하네. 뭐야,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판이 다 있냐? 존나 빨리 깼다.
둘 다 잘 잡아버렸다.
누가 끝판 먼저 깨냐, 둘 다 깨.
야, 처음이다, 이런 적은 진짜.
처음 본다, 이런 거.
키운디 역사상.
졌어, 졌어.
누가 먼저 끝판 깨냐 싸움.
야, 에너지 파 누가 더 빨리 잡냐냐, 이거.
과연 누가 먼저 깨나요? 어,
야, 둘 다 이렇게 온 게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와, 완전 장난 아니야.
와,
와, 잡혔다. 3킬 차이. 어? 어? 바로 피 해야 돼, 피. 나 피가 안 돼.
이거는 1등이라고 나와. 졌네. 이겼다.
오, 마지막 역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잡는다, 나도.
이겼어, 이겼어.
문주형이 이겼어.
네, 정확히 이겼죠?
인정했어?
네, 정확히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도 배치를 쟤는 위에 몰아가지고 졌어.
와, 야, 개박빙했다, 방금. 진짜 역대급이다.
야, 이런, 야, 이건, 형 유튜브 각은 제대로 뽑았다, 이거.
배치 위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아,
야,
딱 그 먼저 잡아서 한 바퀴 더 돌려가지고.
야, 문주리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았네. 이건 진짜 유튜브 올려 재밌겠다.
잠깐만요.
야, 진짜 명경기였다, 이거는.
파랑으로 간다.
질 수가 없어. 날 바꿀까 말까 고민 존나 했거든. 뭔가 내가 그것 때문에 마지막에 이거 둘 다 깨게 생겨가지고.
야,
와, 진짜 명경기였다.
위로 올릴까 말까 하다가, 아, 설마 이렇게 끝판을 이렇게 깨겠어, 이 생각에.
됐다.
아, 좆됐다. 씨발 파랑 괜히 간대. 주황 갈 거 그냥.
이거 서로 좆됐던데.
야, 서로 좆됐네. 많이 나오면 나 좆된다. 드론이 되다 이거.
아, 이제 성평 됐어. 문주형도?
사또 브리핑 좀 해봐라.
야, 문주형이 상황이 더 좋아.
문제 좋다고? 일단 드라군 두 개구만. 히드라 나왔고.
했어. 성태형은 여기서 히드라나 마린이 나오면 역전 가능. 드라군 나오면 좆됨. 아, 최악. 좆됨. 제일 나오지 말아야 될 게 나왔어. 마지막 한 번 더 기회. 여기서 뽑는데 만약에 여기서 슈퍼 히드라가 나와야지만. 뭐야? 히드라 그걸 눌렀는데 그냥?
눌렀어? 어차피 모험해야지. 더 밀리기 전에.
야,
어차피 졌어 이거. 더 좆되기 전에 모험해야지.
드라군은 안 좋아요, 시청자분들. 나중에 일반이 나와도 케어가 안 돼.
문주는 히드라 뭐냐?
저 일반이랑 슈퍼 하나에.
이만 슈퍼 하나.
문주형이 많이 유리한 상황.
아, 안 나왔다. 좆됐다.
또 왔어야 되네. 슈퍼마린이네. 와.
됐죠. 마린 갔으면 이겼죠.
또 근데 그때 뽑았을 땐 또 안 나왔을 수도 있죠, 형님.
그리고 너무 늦었어 그때. 한 마리를 잡으려면 너무 오래 걸려.
지금이라도 히드라가 나온다면 아, 또 마린 갔으면 이겼죠.
아, 좆됐다. 안 나온다.
탑이 될 것 같아. 에이씨, 이거 힘만 뺐네.
아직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슈퍼 히드라. 끝.
근데 뭘 해서 거의 졌겠네.
이제 슈퍼 히드라 안 돼. 무조건 아인슈타인. 한 마리 뽑을 수 있다면
졌어, 졌어.
무조건 아인슈타인.
사이드라.
베스장갑 뽑기 확률 1% 확률. 1%의 확률. 전설 뽑기 확률. 아인슈타인 히든 마지막 1%의 확률.
뽑아도 안 되는데 이거?
뽑았으면 됐지.
나는 찹.
올차? 아, 씨발.
아, 살았다. 오이드라. 끝.
울차?
올찹이지?
성태는 지금 올참 맞아.
아, 승부는 봐야지. 맞잖아.
아, 형 이제 갈 거야, 이제.
네.
방송 너무 많이 했어요. 샤워도 해야 되고.
그만할래?
아, 방송 꺼. 방송 누가 하래?